비기제 영장 보튜브 보기. 이야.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그거다. 어제 블리츠크랭크를 내가 효과를 만들고 자가지고 이 상태로 배석을 해요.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laughs> 비슷하지? <laughs> 블리츠크랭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밋밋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귀환 시에는 오너 선수의 망토와 바닥에는 티원의 로고, 오너 선수의 사인이 들어가면서 귀환 페이커 선수의 요네는 이번 스킨 색 조합이 검정색, 빨간색, 흰색인 만큼 요네에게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드는데 W 스킬 사용 시 잠깐 동안 티원의 궁극기는 검빨의 이펙트가 굉장히 귀환 시에는 트로피와 페이커 선수의 사인이 나타납니다.
아, 이 오너 망토가 진짜 미쳤다니까? 요네 역대급임. 와, 칼도! 와!
구마유시 선수의 바루스는 W 역병 스택이 빨간색으로.
와, 요네가 미쳤다. <laughs> 배려심 넘치는 top laner잖아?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딸깍. 오! <laughs> 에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괜찮지?
검과 마법이 없기 전에는 하나 역시
와, 뭐야, 뭐야, 왜 죽었어? 어, 이게 죽어? 어? 아니, 요네 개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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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죽어? 대박 사건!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아. <laughs> 아, 뭐 이런 꼼수? 이런 거?
거짓말을 하지만
딸깍. 아, 너무 빨리 거긴 했는데. 어, 잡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요네 나 지금까지 왜 안 함? 나 그냥 요네 신인데?
다음 판이면 알 수 있을지도.
그게 무슨 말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이냐, 내가 지금?
딸깍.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라. 잘 가라.
제압되었습니다.
요네. <laughs>
학살 중입니다.
오호호호호, 이걸 안 빼?
적을 처치.
와, 이 서늘한 감각 뭐지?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니, 나 쉔 왜 했음? 나 지금 요네 계속하면은 나 진짜 그만은 물론 챌린저 그냥 그냥 가겠는데?
잠은 약자가 아닌
제압되었습니다.
딸깍.
적을 처
순수한 영혼.
딸깍. <laughs> 비기제 칠 장 긴급 탈출. 히야. 아니 근데 요네는 긴급 탈출도 존나 멋있냐 이거?
쉬고 나서
딸깍. 나이스. 퇴로 차단.
이제 남은 건 사냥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복잡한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딸깍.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빨리 돌아왔어야 되는데. 아, W를 하고 있었어야 됐다. 아우, 아쉬워라.
적을
딸깍. 아, 등을 보여버렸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애쉬 쪽으로 할걸.
학살 중입니다.
아, 전사가 등을 보였으면 안 되는데.
마무리.
아, 나이스. 아, 해신작쇼 가면 안 돼요? 나 그냥 쉔처럼 그냥 <laughs> 그냥 맞으면서 딜하게 해신작쇼 안 되나? 아니면 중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가지마! 가지마! 버섯 있을 수 있어! 아니야, 그만 가! 그만 가! 티모 버섯! 이 할미가 걱정돼서 핑 찍는 거요? 딸깍. 우와! 이게 챔프지! 내가 지금까지 하던 챔프는 챔프가 아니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딸깍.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왜 죽지? <laughs> 아, 진짜 모름.
즉시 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리신.
실력시.
아니, 이걸 캐치를 해? 아니, 이거 이거 해줘. 나 이거 나 못 밀어. <laughs> 아니, 이걸 봐주네? 안 되겠다. 리신, 이 판의 모든 궁 너가 다 받을 생각해라. <laughs>
목표 확인.
아! 아, 왜 안 때려? 아이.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 앨리스, 아우씨. 안 되겠다. 스포 갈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딸깍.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십일호 잘하네. 플래시로 바로 호응해주네. 오케이, 마음 받았어? 궁으로 보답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laughs> 어, 뭐냐고. 그게 바로 너.
논란의 여지가 없군. 그림자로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top laner들은 보통 점화인 거 인지를 못하거든요. 아! <laughs>
즉시 하겠다.
딸깍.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근데 자꾸 한 명만 잡네. 아, 뭔가 이게 연기가 빠바바바가 뭔가 안 되냐? 아이,
안정된 발걸음으로
아이, 손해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아니, 근데 bottom도 너무해. 아, 좀 도와주지. 좀 시야 좀 잡아주지. 아, 진짜 아쉬운데요, 도란? 딸깍.
적을 처
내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티원, 티원 도란이랑 이 도란이랑 <laughs> 같냐고. 해시태그도 차이나잖아. 여러분들, 나는 도란을 찬양해. 아니, 하지만 해시태그 차이나인, 아니, 중국인 도란은 좀 그래. <laughs> 와, 테무 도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궁 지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형, 그거를.
전장의 지배자.
와, 와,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테무선 도란 궁 미쳤다. <laughs>
조심스럽게 나아가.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하하하. 오소이, 오소이.
어, 뭐야? 아, 나 분명히 집 가고 있었는데? 아이! 아, 왜 이래? <laughs> 이 사람들이?
논란의 여지가
딸깍.
적을 처치했습니다.
큰일 났다. 와, 웬일이래? 내가 핑이 찍히는 날이 오다니. 넌, 넌, 넌 임마 내가 핑으로 보답한다.
즉시 하겠다.
저렇게 감사할 줄 아는 청년이 진짜 흔치 않은 청년이야. 매사에 감사해야 하는데, 어? 고마운 줄도 모르고, 응? 어이씨, 큰일 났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피지컬 이슈. 아, 왜 이렇게 늙었어? 아니, 술통을 때리질 못하냐. 아, 진짜. 이거는 쉔이 잘못했다. 나를 쉔 원챔으로 만든 쉔의 탓이 맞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이거, 이거, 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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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스! 이어받아, 이어받아!
포탑을
뱅크는 토스. <laughs> 맞아줘! 골치. 그래, 이거야. 갱플, 너 솔킬 따면 뭐 할 수 있는데? 너가 뭘 할 수 있냐고. 어? 이게 바로 나 뽀융 짱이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갱플랭크한테 귤만 압수했었어도 쉔 손에 귤이 달려있었어 봐. 쉔이 이겼다니까? 저 야비한 놈. 라인전에서 템 갖고 오는 거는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즉시
님들 방금 봤어요? 도발로 고치 맞아주려고 바로 그냥.
어, 잘 먹었다, 빠르게. 딸깍. 어!
더블 킬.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야, 나.
트리플 킬.
정진한.
아, 끝났다. 와, 근데 세라핀 궁 미쳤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딸깍. 랍.